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올뉴 케이 세븐입니다. 이 올뉴 케이 세븐 제가 흰색 차량을 제가 유튜브로 촬영을 하고 편집하려고 하면 계속 팔렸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제가 이 차량을 두 대를 매입했는데 한 대 또 팔렸어요, 최근에. 그래서 지금 한 대 남은 거를 지금 광고를 안 올려놓고 지금 제가 촬영을 합니다. 제가 한번 촬영을 하고 싶었어요. 이 촬영만 하면은 팔리니까 아, 너무 기운이 빠져가지고 한번 촬영을 해봅니다. 자, 이천십육 년 시월식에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팔만 오천 킬로미터에 보험 이력 한 건 있는데 육십만 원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뭐 칠이라든지 뭐 백밀러라든지 뭐 범버 쪽에 무슨 보험 이력이 하나 있는데 육십만 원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성능상 완전 무사고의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받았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지만 에이치아이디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뒷좌석에 전동 커튼 등 옵션이 풍부해요. 메모리 시트도 있어요. 그러니까 옵션을 아주 알뜰하게 잘 넣어놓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차량 키도 두 개 받아놨고요. 신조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흰색에 팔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중고차 상품으로는 아주 특 A급인 차량이죠. 저 이삭모터스 채널 처음 보신 분도 있겠지만 저 이삭모터스 채널은 이 대상 차량을 제가 외관과 실내를 빠르게 보여드리고요. 후반에 제가 이 차량에 대한 특징, 중고차 사면서 뭘 체크해야 될지, 이 올뉴 케이 세븐 전반적인 시세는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등 여러 가지 설명을 해드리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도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자, 차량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올뉴 케이 세븐 외관을 살펴볼게요. 외관에서 보시면 전방 감지기와 엘이디 안개등이 보이죠? 외관 굉장히 깨끗합니다. 휠 보시면 휠에 흠이 약간은 보이는데 아주 큰 흠은 아닌, 정말 이 정도면 정말 A급이다 볼 수 있고요. 타이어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이 면들, 그리고 이 사이드 실들, 코너 틀면서 승용차는 이 밑에 부분을 어, 충격이 가해가지고 찌그러진 차량들이 있어요. 그걸 많이 놓치는데 이 차량은 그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하죠. 면들 전반적으로 양호하고 뒤에 휠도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 뒤에도 굉장히 좋아요. 타이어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면 보시면 후방 감지기와 후방 카메라가 보이고요. 트렁크 열 때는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트렁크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널찍하죠? 대형차기 때문에 굉장히 널찍합니다. 깊어요. 바닥 부분 보시면 타이어 공기압 키트와 뭐 습하거나 뭐 물기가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뭐 곰팡이 그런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마감재들도 어디 막 찢어지거나 찢기거나 그런 거 없이 깨끗하죠. 자, 깨끗합니다. 조수석면도 보시면 범버 쪽부터 해서 다 양호하고요. 휠도 아주 양호합니다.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조수석 사이드 실도 어디 패이거나 그런 거 없고요. 문콕 같은 것도 보이지 않은 아주 정말 깨끗한 차량이죠. 조수석 휠도 흠이 없네요. 타이어 좋습니다. 자, 외관 이 정도 보시고요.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를 보면 브라운 시트로 적용되어 있네요.
자, 이 점 사 지디아이 엔진입니다. 이 지디아이 엔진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싫어하시고, 그런데 삼 점 삼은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쩔 수 없이 올뉴 K 세븐 사실 때는 이 점 사가 인기가 더 많은 것 같긴 합니다. 자, 일단 오일이 샌다면 이쪽 면에서 오일이 새는 부분을 체크를 하는데 오일 새는 부위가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이쪽 안쪽 구석구석 보시더라도 오일 누유되는 부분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엔진도 보면 별건 아닌데 이 퓨즈박스에 비닐도 안 띄셨네. <laughs> 엔진 이 구석구석 봐도 굉장히 컨디션이 좋다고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사고가 단순 교환도 없기 때문에 사고에 대한 설명은 해드릴 게 없고요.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이 어떤지 실내 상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윈도우 스위치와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 가죽 컨디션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어디 닳거나 찍히거나 그런 거 없고 여기 약간 주름은 있네요. 이쪽 부위가 그냥 인조 가죽이죠. 그래서 이쪽이 굉장히 사실 약한 부위이긴 합니다. 뜯어진 차량은 여기가 아주 험하게 훼손이 되어 있어요. 자, 옵션 체크해 보시고 전동 핸들 있습니다. 추측방이라든지 차선 유지 보조 옵션은 빠져 있네요. 주행거리 보시면 팔만 사천육백이십칠 킬로미터 되어 있고요. 에이치유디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편으로는 블루투스, 오른쪽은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게요. 작동 아주 잘 되고 화질도 좋습니다. 공조기 스위치들 어디 훼손된 데 없죠. 오디오 버튼도 아주 깨끗하고요. 차량 키 두 개 다 받아놨습니다. 기어봉 쪽으로 해서 밑으로 내려가시면 전자파킹과 열선 핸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좌우 다 되고요. 전동 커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토 홀드도 있네요. 드라이브 모드, 컵홀더도 아주 깨끗하고 양호하고요. 시트 컨디션 상태 보시면 아주 깨끗하죠. 자, walk-in 스위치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부터 대시보드 쪽까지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도 외관 못지않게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게 이천십육 년식이 맞냐 할 정도로 굉장히 실내가 깨끗해요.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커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상태 찢기거나 그런 거 보이는지 한번 보고요. 자, 뒷좌석 보시면 옵션이 간략하게 있습니다. 시트 상태와 도어 트림 쪽. 뒷좌석에 앉아서 봤을 때 그랜저와 동일해요. legroom은 엄청나게 넓습니다. 헤드룸도 충분하죠. 이 뒷좌석에 앉아 있을 때는 이 느낌이 다리를 쭉 펴고 앉아 있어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랜저와 동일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보시면 이 정도. 그리고 천장 부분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깨끗하죠. 뒷좌석에 에어벤트는 이쪽 중앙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실내와 깨끗하다, 차량 상태 뭐 아주 좋다, 계속 좋다 깨끗하다 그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그 이유는 모든 차량을 촬영하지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추천을 해도 좋겠다, 그런 차량들만 선별해서 촬영하기 때문에 매장에는 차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촬영하는 건 한정적이에요. 그거는 제가 검토를 한 후에 우리 구독자님께 소개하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올뉴 케이 세븐 전반적인 시세와 특징 이런저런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올뉴 케이 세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올뉴 케이 세븐 영상 속 차량이 이천십육 년식입니다. 전체 이 점 사로 보니까 차가 총 서른두 대가 나오네요. 가장 저렴한 차는 천만 원 선부터 가장 비싸게 나온 차량은 천구백팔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그럼 평균적으로 한 천오백, 육백만 원 선대가 가장 많이 분포가 돼 있는 겁니다. 가장 저렴한 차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이십만 킬로미터 정도 탔고 은색이기 때문에 저렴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무사고라고 돼 있고요. 이제 올뉴 케이 세븐 중에 주행거리 많고 뭐 색깔 연연하지 않는다면 한 천만 원 선으로 해서 구입하실 수 있는 거고요. 가장 비싸게 나온 모델은 왜 이렇게 비싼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만 원인데 사진이 없는 관계로 이천십육 년 오만 킬로미터 천구백오십만 원짜리 한번 살펴볼게요. 자, 천구백오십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쥐색깔이고 실내가 베이지네요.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 around view에 파워 트렁크까지 있는 옵션입니다. 성능 점검 보시면 당연히 무사고겠죠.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도 없고, 그러니까 차량 상태가 굉장히 훌륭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금액이 비싼 것 같은데 조금 많이 비싼 느낌은 있습니다. 일단 영상 속 차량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 차량이 영상 속 차량입니다. 실내외는 영상으로 보여드렸으니까 성능 점검 한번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 이력도 단순 교환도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이고 하부 상태도 올양호 판정받았습니다. 성능 상태 점검자에서 특별한 내용은 없죠. 뭐 리콜 받았다, 그리고 뭐 특성상 부분 판금 도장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내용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를 저희가 매입해 왔을 때 뭐 흠이 있거나 그러면 이제 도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은 그냥 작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올뉴 케이 세븐 같은 경우에 이천십육 년식으로는 이 점 사가 프레스티지밖에 없었어요. 무슨 뭐 리미티드라든지 뭐 등 그런 것들은 이천십칠 년 이후부터 적용이 돼서 이천십육 년식 프레스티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한 가지밖에 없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추가 옵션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뭐 스피커라든지 뭐 그런 거 around view 다 옵션입니다. 선루프. 그래서 driving safety pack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긴급 제동 보조, 후측방 충돌 회피 지원, 뭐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 등 뭐 그렇게 들어가 있고요. 스타일도 추가 옵션인데 스타일 차이는 에이치아이디, 그러니까 이 영상 속 차량 자체가 에이치아이디 헤드, 스타일이 들어갔다는 거죠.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fog lamp, 엘이디 fog lamp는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십팔 인치 휠, 십팔 인치 휠이죠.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거고, 컴포트 원, 컴포트 원은 메모리 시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차량도 메모리 시트가 있죠. 그래서 컴포트 원이 추가가 됐다는 겁니다. 이제 조수석의 통풍 시트라든지 조수석의 전동 시트, 그리고 뒷좌석의 측면 수동 커튼, 그리고 맨 후면의 전동 커튼, 그런 옵션이 컴포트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 속 차량 같은 경우에는 컴포트 원 스타일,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렇게 세 가지가 추가 옵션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올뉴 케이 세븐을 구입할 때 이 지디아이 엔진 자체가 뭐 저뿐만 아니고 뭐 인터넷상에서도 워낙 많이 많은 차 중에 하나입니다. 엔진 소리를 좀 들으면서 좀 구입을 하셔야 돼요. 엔진에 이질감 있는 소리, 좀 엔진 소리가 굉장히 듣기 싫은 소음이라든지 진동 그런 걸 통해서 지디아이 엔진에 좀 문제가 있는지 현장에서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고요. 이 핸들, 엠디피에스 핸들이죠. 엠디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핸들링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지 않고 핸들을 좌우로 틀었을 때 핸들의 그 이질감 느낌 또는 시운전을 통해서 핸들을 좌우로 돌렸을 때 유턴하거나 그럴 때 제대로 돌아오지 않는 느낌 또는 굉장히 무거운 느낌이 날 경우에 엠디피에스에 대한 문제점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운전을 통해서 요철 구간을 지날 때 핸들로 느껴지는 이 진동, 유격이죠. 또는 정차 시에 핸들을 좌우로 빠르게 흔들었을 때 유격이 있으면 핸들을 좌우로 틀을 때마다 딱 꺾을 때 턱 턱 턱 하고 끊기는 소리가 나는 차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옴기어 쪽, 웜기어 쪽으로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샤프트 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는 뭐 커플링이라든지 엠디피에스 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뭐 간단하게 해결되는 경우도 있지만 간혹 가다가 비용이 꽤 들어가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유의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올뉴 케이 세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카톡 전화, 문자, 댓글 주십시오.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양병준이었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